안녕하세요, 홍진희예요. 어, 오늘 날이 쨍쨍해가지고 낮술 먹기 딱 좋아. 근데 요즘 신기한 술이 있다고 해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. 짠!
어우, 껌 냄새나. 껌 냄새 아니야. 맛은 맥주, 향은 껌. 아, 골뱅이. 이따 저거랑 먹여야지. 냄새 맡는 중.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카스가 생각나는 맛. 어우, 색이 예쁘다.
나는 이게 좋네. 한 입만 마셔봐봐. 좀 더 마셔야지. 약간 무슨 어, 양, 양념 맛이 약간 어, 그지?
약간 후, 후추, 후추 들어간 것처럼 약간 짭조름한 약간.
짭조름해서 이거는 그냥 입안에 안주를 물고 술을 마시는 그런 느낌? 그리고 이거는 불닭맥주. 어, 이 불닭 맥주는 불닭 볶음면을 한번 해서 같이 먹어보고, 그 다음에 이 골뱅이 맥주는 골뱅이랑 해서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별게 다 있네, 진짜. 정말 특이한 술이 많구나. 신기하다. 이렇게 쫙 짜줘야지. 깨도 살짝 이렇게 붓고
아니, 좀 살이 빠진 것 같아요. 그죠?
얼굴 작아졌어.
한 삼 킬로그램.
오!
근데 살 빼려고 하는 거 아니야. 그냥 어, 다리 좀 뻗고. 살 빼려고 하는 거 아니고 건강하려고. 진심이야. 음. <laughs> 은 하면 입꼬리가 올라간대. 음. 됐나?
구멍을 젓가락으로 뚫어가지고 거기를 빼는데요, 물을.
그래?
아는 줄, 아는 줄.
이제 이거를 가져가서 술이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<laughs> 애기들아, 엄마 만난 거 먹는데. <laughs> 어머, 빈속에 먹어서 술기가 올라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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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맥주부터 먹고. 자, 이건 골뱅이 맥주예요. 골뱅이랑 라면이랑 해서. 음. 골뱅이는요, 아무 맥주하고 다 어울려요. 음, 맛있다.
탄산은 어느 정도 있어요?
응?
탄산.
탄산?
맥주, 맥주. 맥주.
아, 기억이 안 나네. 음, 맛있어. 음.
음.
탄산도 그렇고 깔끔한 맛도 넘어갈 때 와, 깔끔한 느낌이 있네. 불닭 볶음면과 궁합이 좋은 달달하고 상큼한, 아, 망고 원액이 영 점 일오 퍼센트 함유돼 있대. 망고 들어가 있으면 맛있죠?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. 음, 이거는 술을 그렇게 잘 마시지 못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좋겠다. 혀에 부드럽게 이렇게 들어오네. 망고 향이 살짝 나면서. 음.
달아요? 모르겠다.
당신의 눈동자에 <laughs> 건배. 입에 머금고 한번 마셔볼게. 음, 입에 두고 먹으니까는 향이 더 확 퍼지는 것 같아. 음, 이건 입에다 놓고 그리고 먹어야겠다. 그래야 이게 맛이 확 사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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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, 이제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. 민트, 민트 초코의 소주, 그 다음에 이거는 복받은부라더 복분자 술. 아, 근데 나는 민트 초콜릿을 그닥 좋아하지 않고 단 걸 좋아하지 않으니까는 어, 싫어해. 나 별로야. 그러니까 지금 요 술은 약간 좀 겁나긴 하네. 이거 약간 잘못 먹으면 그 파스 비슷한 냄새가 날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.
색깔.
아주 코를 찌르는데? 나 이거부터 마실래. 어머, 요거는 색깔도 너무 예쁘다. 음, 차라리 이게 어떡하지? 이상한 것부터 마셔볼까? 아니면 어떤 맛일까요? 알아맞혀 보십시오. 오케이, 도전! 응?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? <laughs> 냄새는 민트 향하고 그 알코올 냄새가 확 들어오면서 코가 별로 별로 그냥 톡 쏘는 맛이 있는데 입에 들어가니까는 이 뒷맛이 초콜릿 맛이 딱 나면서 괜찮네. 음. 달달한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들 강추. 아까 먹던 골뱅이, <laughs> 골뱅이라도 먹어야지. 저는 빈속에 술을 안 먹어요. 그래야 다음날 멀쩡하고 기분 좋은데, 그래서 살이 찌긴 했는데 대신 건강해. 음. 주스 같은? <laughs> 이거는 진짜 안진뱅이야. 이거 너무 주스 같아가지고 이거 먹으면은 사람들이 정신없이 먹겠어. 이야, 이것도 상술이야. 이거 상술이야. 몇 잔 마시면 이거 몇 병 금방이겠어. 어머, 난 너무 흥분했어. 술 취했나 봐. 나 너무 시끄럽고. 이런, 이런 술은요, 밖에서 마시면 위험해요. 정말 밖에서 쓰러지면 큰일 나. 특히 겨울에 안 돼. 입 돌아가고 얼어 죽어. 아주 알딸딸하니 기분이 좋네요. 근데 우리 나이 되면은 마트에 가면은 맨날 그 딱 먹는 거 늘 똑같이 사는데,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뭐 편의점이니 어디니 가면서 이런 거를 볼 일도 없었어요. 나는 몰랐어. 이런 경험을 오늘 함으로 인해서 너무 재밌었고, 앞으로 편의점도 좀 돌아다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 대신 새로운 게 나오면은 또 요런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. 오늘 술 마셔서 너무 좋아요. 거기다 낮술. <laughs> 안녕. 저는 이 술을 제일 사랑해요. 진희처럼. <laughs>